수출 폐차 카트라입니다.
야, 많이 내렸네, 눈이.
어, 그러니까요.
꽤 많이 내렸네. 강원도처럼 내려버렸네?
랭글러 보닛을 올리기 위해서 눈을 치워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이천팔 년 랭글러 루비콘 디젤 모델입니다.
등치가 크다. 덩치가 커. 아, 지금 뭐 하고 계셨구나. 이거는 이거 본인이 이거 다이를 하신 거예요? 아니면은 원래 이런 거 구입하신 거예요?
어, 된 거 산 거예요.
아, 이거 다 밑에 스프링하고 다 인치업 해놓은 거죠?
네.
음.
최근에 운행을 안 하셨다는데 시동은 한 방에 켜지네요. 조금 둔탁한 맛은 있어도 피할 충격도 없이 미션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
야.
랭글러는 앞유리 사이즈가 장갑차처럼 작은 편이기 때문에 와이퍼도 작습니다.
음. <laughs>
하지만 강력하군요. 간만에 시동을 켰다는데 알피엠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.
에어백 등은 들어오는 거네요?
아, 저게 리콜을, 리콜이 들어와 있는 건데, 그러니까 뭐 센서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
근데 계속 예약을 해야 들어가갖고.
아, 이걸로 따로 다신 거지?
네, 저건 따로 단 거예요.
아, 따로 다신 거구나. 이거는 원래 하드탑을 따로 보관하시는 타입인가?
아니요, 그냥 이대로 샀고요.
아, 사시는 거는.
네.
어, 오픈도 하셨어요? 여름에?
네, 그 뭐, 날 좋을 때는 한 번씩 열고 다니긴 했죠.
아, 그렇구나.
놀러 다닐 때.
여기 뒤에 견인해가지고 뭐, 저 다른 것도 가, 달고 다니셨어요?
네. 아마 전 차주, 전전 차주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본인은 안 하신 것 같은데.
네, 저는 안 했어요.
예. 음, 음. 최근에 정비하신 거 어떤 거예요? 이쪽에?
저 앞에 내역, 그 다시방에 내역서 있는데, 뭐, 뭐 벨트, 뭐 오일 이런 거 싹 다 보긴 했거든요.
네네네. 아, 그래요?
네.
아, 벨트하고 오일.
네.
아, 한 수, 가격으로 치면 얼마 정도 수리하신 거예요?
아,
정비하신 게?
내역을 봐야 돼서 한, 한 백만 원 이상 들긴 했었어요.
이거 몇 년 사신 거예요, 근데?
제가
사가지고?
오 년, 육 년, 칠 년, 뭐 요원거리, 뭐 십 년은 안 되고, 예, 한, 예, 예.
어, 많이 탔네요, 그래도. 몇 킬로 정도 사신 거예요, 이거?
제가 십팔만 대 가져왔어요.
지금?
지금은, 지금 이십삼만이었나? 아까 몇 킬로, 이십사만인가?
아, 엄청 타고 다니시는 건 아니었구나.
일이 바빠가지고, 예.
아, 현재 몇 킬로지? 아, 그러네. 이십이만?
할 때마다 제가 계속 수리하고 그랬어요.
아, 크게, 그래도 크게 수리하시는 거 없나 봐요. 말씀하신 거 보니까.
네, 큰, 큰 수리는 뭐 없어요.
미션도 괜찮고.
네, 네.
음, 생각보다 내구력이 있네.
음, 네, 이거 좋더라고요.
왜냐면 이게 지프 그랜드 체로키 이런 건 장고장이 되게 많거든.
아, 그래요?
엔진도 안 좋고.
네. 아, 요즘 연식의 차들이
에, 차라리 이 점 팔 엔진인 게 나은가 보다.
네.
루비콘 처음 나온 게.
네. 지금 나온
아, 오, 육, 오, 육 킬로미터?
네, 비슷하게 나와요.
오, 육 킬로미터면 그냥 모하비보다도 덜 나오네. 차가 워낙 커.
아, 그래요?
예.
아, 모하비보다도 덜 나온다고요?
음.
네, 그러니까요.
그렇구나. 이거 한 칸 정도면 몇 킬로 가요? 한 칸 남았을 때.
제가 천안을 왔다 갔다 하면 저 중간 반 정도 먹어요.
음. 음. 음.
네.
중간 반. 여기 한 눈금이면은
천안 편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
천안 정도 갈 수 있다.
네, 저 사분의 일 그랬잖아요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중간 번. 네.
예. 아, 여기가 지금 재개발 해야겠네, 진짜.
어, 재개발 확정이 됐어요.
그죠? 그죠? 재개발 해야 된다, 이거는. 유난, 유난히 이거는 작은 차 아니고는 사람들 생각도 안 하겠네.
네.
여름에 열어서 다니고 싶다, 진짜.
네.
그 맛으로 사는 거야, 이거 다 뭐, 씨.
맞아요. 이렇게 타는.
자, 이제 조금은 불안하고 조금은 떨리는 랭글러 시운전 중입니다. 단점을 정리해봤습니다. 소음, 연비, 시야, 트렁크, 속도입니다. 이렇게 유난히 눈이 많이 온 날 한 시간 이상의 주행을 마치고 인천 수출단지에 도착했습니다.
됐어, 가.
고맙습니다, 형님. 수고하세요.
번호판 가져와.
예, 알겠습니다.
지금.
이상 누구나 타보고 싶은 차 랭글러 디젤 이천팔 년식 중고차 수출 리뷰였습니다.